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닥터 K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사피엔 반도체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드릴 텐데, 약간 생소하실 수는 있어요. 생소하실 수는 있지만 요 종목이 지금 제가 봤을 때 세력이 제대로 한번 매집을 하고 있는데, 요때 핸들링을 제대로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수익을 한번 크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요 내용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중간중간 중요한 내용 계속 말씀을 드릴 겁니다. 스킵 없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연휴 끝나고 나서 바로 수익을 보시라고 제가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의 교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2초만 투자하셔서 구독이랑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피엔 반도체는 가장 주된 사업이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 구동 반도체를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팹리스 회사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말하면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정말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얘가 가지고 있는 사업에 대한 재료가 그렇게 막 매력적이진 않습니다. 디스플레이 안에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들을 이제 픽셀이라고 하잖아요. 이 픽셀의 움직임을 관리하는 데 들어가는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 구동 반도체를 개발하는 기업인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 AR, VR, 그리고 자동차 계기판, 이런 화면 안에 이 불빛을 켜고 끄고 하는 이 반도체 칩에 대한 드라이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서도 여기에 대한 시각 효과가 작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 구동 반도체를 얘가 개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만드는 이 반도체가 들어가는 게 쉽게 말씀드리면 AR, VR 이게 들어가니까 스마트 글라스 여기에 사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자동차 디스플레이, 요새는 자동차 디스플레이도 계기판 자체가 옛날에는 이렇게 숫자로 돼서 뭐 이렇게 숫자로 계기판에 뭐 이렇게 속도 계기판에 시계처럼 이렇게 됐었죠. 근데 요새는 이 계기판 디스플레이 자체가 전부 다 LED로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쪽으로도 들어가는 게 바로 사피엔 반도체가 개발하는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 구동 반도체를 사용을 하고 있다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얘는 팹리스 회사입니다. 얘가 찍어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설계도를 파운드리 기업에게 전달을 하면은 그걸 통해서 만들어서 팔고, 많이 만들어서 많이 팔면 거기에 대한 수익을 같이 쉐어하는 팹리스 회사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피엔 반도체에 가지고 있는 재료나 시장에 대한 성장성 이런 거는 뭔가 매력적이진 않아요. 그냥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성장을 할 수가 있는 수준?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드라마틱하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세력에 대한 핸들링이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사피엔 반도체는 기업에 대한 multiple이나 펀더멘탈이 매력적이라서 주가가 올라간다라기보다는 세력들이 핸들링하기가 너무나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럼 제가 봤을 때 제대로 된 상승이 본격적으로 터질 겁니다. 매집이 끝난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얘가 왜 그렇게 세력들이 핸들링하기 좋은 종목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잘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기술적인 분석 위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에 대한 핸들링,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어떤 종목들을 좋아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드리도록 할 텐데, 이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될 내용, 주식닥터 K의 구독자 이벤트, 이 내용을 절대로 놓쳐서 안 되기 때문에 먼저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 한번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미 연락을 정말 많이 주셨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위에 있는 번호, 오늘 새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9092-4252 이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문자로 오늘은 사피라고 할게요. 사피엔 반도체 앞에 줄임말 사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 혜택을 정말 많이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이벤트냐? 사피엔 반도체 지금부터 세력들이 핸들링을 하는 종목이죠. 매집이 끝난다라고 하면 슈팅이 나올 텐데, 그러면 우리가 조용하게 어디서부터 매수를 들어가고 매도를 들어가는가, 여기에 대한 타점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잡아 드릴 거고요. 이 종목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한 후속주, 거기에 대한 또 후속주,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수 있도록 100% 무료로 계속해서 리딩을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비용을 절대 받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나중에는 매매할 수 있도록 디테일한 교육까지도 제가 직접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연휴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계속 교육을 도와드리고 있죠. 연휴 끝나자마자 매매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요 시기 때 우리가 연휴 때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끝난다라고 하면은 명절 끝나자마자 우리는 열심히 공부한 만큼 수익을 가져가는데 거기에 대한 기회비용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저희는 주식을 돈 벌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돈 벌어야죠. 좋은 기회, 지금처럼 고객 예탁금이 막 쌓이기 시작을 했을 때 요때 준비 안 하면 또 좋은 기회 다 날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휴 기간에도 제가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연휴 끝나자마자 수익을 바로 이어갈 수 있게끔 100% 무료로 교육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벤트 신청을 안 하시면 너무나 손해겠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사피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셔서 이 혜택들을 100% 무료로 안내를 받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본론으로 다시 들어가면 일단 사피엔 반도체는 매집이 일단 들어가고 있어요. 중간중간 거래량이 터져주는 요런 구간들 있죠. 요런 구간이 다 매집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1년이라는 시간 동안 계속 매집을 하면서 야금야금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얘네들은 세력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보세요. 지금 유동주식수가 540만 주밖에 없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굉장히 깨끗한, 아직 작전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미 해먹을 만큼 다 해먹은 종목은 어떻게 되는지, 유통 주식수가 1370만 주가 넘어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388억인데 이거면은 그래도 적어도 500억 정도면은 그래도 정상적인 종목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안정적으로 지폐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마무시한 동전주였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주식 병합을 했어요. 감자를 때려버렸습니다. 주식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너무나 많아서 이런 식으로 병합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1,500원의 유통 주식수가 1,000만 주가 넘어갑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만큼 주식 개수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주식 개수 모으는데 하루 종일 걸린다는 겁니다. 자, 다른 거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얘는 시가총액이 700억이 넘어갑니다. 770억인데 유통주식수 한번 보세요. 1억 주가 넘어가죠. 1억 300만 주가 유통주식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가총액이 700억이 넘어갔는데 주당 680원입니다. 그러니까 유통주식수가 어마무시하게 많다 보니까 계속 동전주일 수밖에 없는 거고, 세력들이 핸들링을 한다라고 해도 물량을 막 1억 주까지 잡아야 되다 보니까 이거 물량 잡다가 그냥 하루 종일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매집도 어렵고, 물린 종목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소화시키는 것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는 이미 할 만큼 다 했다는 거예요. 할 만큼 다 하고 빼먹을 만큼 다 빼먹다 보니까 주식이 요렇게 많아졌다. 그래서 요런 것들은 단기적으로 한번 쏘면 바로 매도한다라는 관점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사피엔 반도체는 굉장히 깨끗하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주식 개수가 늘어난 적도 없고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당연한 거겠죠. 근데 유통되는 주식 개수가 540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집을 한다, 이 물량을 장악한다, 세력들이 단기간에 1년이면 충분히 잡을 만한 매집 종목은 거의 다 잡는다는 겁니다. 얘네들은 돈만 있으면은 그냥 물량 다 잡아가지고 장악하고 끌어올리기 제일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사피엔 반도체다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최대 주주가 주가를 올리는데 방법이 세력에 대한 핸들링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최대주주랑 세력이랑 보통은 이제 같이 움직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기업이 대표이사가 직접 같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확정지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건 모르는 거죠. 하지만 대부분 세력들이 작전하는 거 보면은 최대주주랑 같이 한 통속인 경우가 많습니다. 왜? 주가를 막 끌어올렸는데 최대주주가 갑자기 매도를 해버렸어요. 그러면은 기껏 끌어올려 놓은 거 갑작스럽게 셀온이 만들어지면서 세력도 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랬던 적이 한 번 있어요. 최근에 이스트소프트가 세력이 진짜 열심히 끌어올렸거든요. 근데 이 고점에서 회사 대표가 갑자기 매도를 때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주주가 매도하는 회사를 누가 사 하면서 개인들이 막 던지기 시작을 하고 이렇게 빠졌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세력들이 완벽하게 exit하기도 어려운 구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약간 사인이 안 맞았기 때문에 예상치 못하게 급락이 나타났다. 그래서 요쪽 빠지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소프트웨어 또 한 템포 쭉 쉬다가 보시면은 한글과 컴퓨터도 그때 같이 움직였거든요. 근데 움직여도 얘가 좀 더 강하게 전고점 부근까지 회복을 했다가 아직까지 여기 살아 있습니다. 근데 신뢰도가 한번 빠져가지고 세력들이 빠져버리니까 얘네들은 지금 차트만 만들고 있고 지금 올라가는 이 전고점까지 회복을 안 시켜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빈도가 나간 거죠. 근데 여기서 아마 손바뀜이 나타났을 겁니다. 기존에 있었던 애들은 진짜 열받아 다 나갔을 거고 여기서 새로운 세력이 붙었기 때문에 요 정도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제가 좋아하는 거는 사피엔 반도체처럼 유통되는 물량이 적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하는데 굉장히 유리하고, 그리고 사피엔 반도체 같은 경우에 지금 같은 경우에 세력이 없으면 주가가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최대 주주가 같이 결탁할 가능성이 높겠죠. 합이 잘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이런 종목들은 이제 걱정 없이 최대 주주가 매도할 걱정 안 하고 물량만 잘 장악을 한 다음에 끌어올리면은 얼마든지 전고점까지 뚫고 올라갈 수가 있는 그런 차트고 그런 유통 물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료야 뭐 세력이 아무 기사 띄우고 나서 올리면은 그때부터 호재가 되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원래 감자한다라고 무상감자한다라고 공시를 띄워놓고 나서 그냥 세력이 주가 끌어올리잖아요. 그러면은 무상감자가 호재가 되는 그런 시장이에요. 그게 바로 K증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재는 그냥 주가가 상승하면 무슨 이야기든 호재를 기자들도 막 붙여주고 개인들도 붙여주고 별의별 이유가 없어도 이런저런 이유를 다 갖다 붙여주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냥 핸들링은 재료만 아무거나 띄워주면 됩니다. 사피엔 반도체는 호재를 바라본다라기보다는 얘네들은 무조건적으로 세력들이 핸들링을 해야 되는 건데, 요 매집 흐름을 보면은 저는 물량 매집이 거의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연휴 끝나고 본격적으로 매집 바닥 나오고 나서 추세 돌리면은 그때부터 전고점을 테스트하러 한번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 연휴 끝나고 바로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때는 그래도 우리가 매수 타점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르르 막 들어가라는 게 아니에요. 뭐 유통 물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가 다 같이 막 들어가면 세력이 또 시간 끌기 들어가면서 하방으로 우리 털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거래량 보고 이거 영상 보고 막 들어갔다 하면 또 패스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피엔 반도체로 제대로 된 세력에 대한 방향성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면 위에 있는 번호 010-9092-4252 이 번호에다가 문자로 사피라고 보내주시면 티 안 나게 들어가서 티 안 나게 수익을 극대화하고 나올 수 있게끔 제가 대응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에다 여러분들이 사피라고 문자 10초만 투자해서 보내주시면 연휴 간에도 계속 교육을 도와드릴 거고요. 그걸 통해서 연휴 끝나자마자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함께 동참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사피라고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이 세력에 대한 핸들링 한번 제대로 이해하시고 앞으로도 혼자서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이렇게만 한다라고 하면은 수익을 극대화하고 적절한 대응을 통해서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니까 오셔가지고 기술도 배우시고 이 사피엔 반도체에 대한 방향성까지도 함께 동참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